우리처럼 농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존재들이야. 가족도 없고 정 붙일 곳도 없지. 농장에서 더 죽어라 이래가지고 돈을 벌면 시내로 가서는 번 돈을 다 날려버리지. 그리고 정신 차리고 보면 또 다른 농장 가가지고 그 똥줄 빠지게 일하는 거야. 어? <laughs> 앞으로 기대할 만한 그 어떠한 미래도 없이.
그거야. 이제 우리는 어떤지도 얘기해줘.
근데 우린 다르지. 응? 우리에겐 미래가 있어, 미래가. 여기 잘 봐둬. 어? 여기서 이제 몇백 미터만 더 가면 농장 입구야. 강줄기를 따라가면 찾을 수 있다고.
왜 그래?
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여기 숲을 속에 와서 숨는 거야.
숲풀 속에서 숨는 거야.
숲을 속에 숨어 있는다. 내가 찾으러 올 때까지.
숲풀 속에 숨는 거야. 네가 찾으러 올 때까지.
방금까지 여기 있다 금방 나갔는데
아, 그게 가끔 컬리가 여기 있더라고요.
찾고 있다고 전해드릴게요.
아, 아니에요. 뭐 여기 없으면 딴 데 가서 찾아봐야지. 어, 위드! 아, 반갑다. 아, 나도요. 나도 여기 사람 아니에요.
여기 있는 사람들 다 여기저기서 오는 거 아니에요? 당연한 거. 뭐 어디서 왔는데요?
또 찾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뭐 별로 열심히 안 찾는 것 같은데. 아, 컬리 좀 전에 집으로 들어갔어요.
아, 네.
더러운 새끼 부인이라고. 슬림이 지 마누라랑 있다고 생각하나 보죠.
맞네 맞네, 그렇게 생각하는 거 같네. 물론 나야 우리 슬림이 이상한 짓거리 안 할 거라고 100% 확신하지 말이야. <laughs>
레니? 10,000평도 넘어. 거긴 작은 풍차가 하나 있고 조그만 오두막도 하나 있어. 닭 한 마리가 뛰어놀고. 거긴 과수원도 있을 거야. 체리, 사과, 복숭아, 살구, 호두나무도 있고 딸기도 있고 돼지우리도 있어.
토끼도.
아유 그래. 토끼 우리 몇 개. 그래서 아마 칼로 냄비를 팍팍 긁어내야 할 거다.
우리는 진짜 기름진 땅에서 떡떡거리면서 편안하게 살 거야, 그치?
당연하지.
그러니까.
<laughs> 계란이나 그런 거 팔아서 사면 돼. 다시는 이런 좆 같은 데서 자지 않을 거야. 누구도 일하는 중에 우리를 함부로 자를 수 없고 말이야.
저지 집 얘기해줘.
우리만의 작은.